손가락이 유연해.
다들 이런, 이런 거는 뭐 많이 하던.
이런 거 되는 사람이 있고 저는 안 되고.
어, 나, 나도 안 돼요.
근데 전 이거, 이거 되는데 반대로도 이렇게도 돼요.
어, 안. 어. 다리 찢기도 돼요?
옛날에 잘 찢었거든요.
어.
명절 때마다 찢으면 어른들이 용돈 주셔가지고.
아, 어른들이 리액션을 요구하나요?
네, 막, 어?
오,
저 지금 알았어요.
와, 그때 생각 귀하게.
조기 교육 받은 걸.
다리 찢으면 얼마 줘야 돼요?
근데 이거 방송에서도 안 하는 거라.
가격 흥정하는 거예요, 지금 우리가? 오늘 뭐 입고 나왔죠?
지금 바지 입고 나왔어요.
다리를 좀 찢기가 힘들시겠네, 여기서.
괜찮을 것 같은데?
어, 그래요? 한 번만 좀.
근데 혹시
천천히, 그냥 천천히.
실패하면 편집해 주셔야 돼요?
네, 어디까지가, 어, 좀.
내려.
오, 되네! 되는 거 아니야? 되네!
어, 되네. 지금도. 어, 그거 왜 안 된다고 그랬어요?
아, 안 해보니까요.
보셔서 지금 용돈 줘야 돼요.
지갑을 안 갖고 나왔는데.
아, 카카오페이도 받아야죠.
잘 배웠네.